반갑습니다. 좋은 책의 재발견 세한대학교의 박항주 교수입니다.
안녕하세요. 세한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 민홍기입니다.
이제 유발 하라리는 굉장히 유명한 유대인이에요. 굉장히 존경스럽고 굉장히 유식한 사람이죠. 이 사피엔스는 읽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. 왜냐하면 이 사피엔스에 정말 비밀이 두 가지가 있어요. 하나는 아, 우리는 옛날에 어렸을 때 어떻게 배웠냐면 네안데르탈인이 살다가 네안데르탈인이 멸종되고 사피엔스가 출현했다고 배웠는데 실제로 유발 하라리는 네안데르탈인과 사피엔스가 겹쳐져서 있다고 그래요.
네. 아,
그런데 사피엔스는 생존했고 유바, 아, 네안데르탈인은 멸종했어요. 근데 이 사피엔스는요, 기본적으로 털도 없고 몸에 힘도 작아, 힘이 없어요. 그리고 몸집도 작아. 혼자 아, 사냥할 능력도 안 돼. 그런 사피엔스는 살아남고 정말 괴물같이 우리보다 키도 훨씬 크고 힘도 좋고 몸에 털도 많아서 옷도 필요 없는 네안데르탈인은 멸종했어요. 이 친구들은 자기 혼자 협업이라는 걸 몰랐어요. 자기 혼자 코끼리 혼자 때려잡을 수 있었고 옷이 필요 없었죠.
네.
그리고 도시락이 필요 없어. 배고플 때 잡아먹을 수 있잖아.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뭐가 왔냐면 빙하기가 온 거야. 빙하기가 오다 보니까 옷이 필요하죠. 그리고 집이 필요하죠. 심지어는 비상식량인 가축이 필요하죠.
네.
근데 사피엔스들은 사냥 능력이 없으니까 가축을 길러서 항상 예비해뒀어요. 물론 가축을 기르면서 바이러스가 <laughs> 나왔지만 뭐 어쩔 수 없는 선택이고, 그러다 보니까 동굴 안에서 가다 놓고 불을 피우면서 그 빙하기를 넘을 수 있었다. 책이 여러분들 앞에 읽어야 되는 책이 나왔냐면 여러분들이 바로 사피엔스입니다. 여러분들이 사피엔스라고 표현하는 건 그렇게 협업, 참여, 공유, 개방이라는 이 세 가지 키워드를 여러분들이 향유하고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우리 네안데르탈인한테 경고한 거야. 네안데르탈인이요, 혹시 멸종하지 않으려면, 자녀들과 소통을 하려면 사피엔스처럼 참여하고 공유하고 개방하고 이렇게 하면서 공동체하고 같이 살아나가지 않으면 당신들은 멸종해요. 그 여태껏 여러분들이 살았던 그 종의 능력, 그 도끼가 여러분들을 죽이게 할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책. 그런 면에서 읽어보시면 전혀 두껍잖아요. 굉장히 재밌습니다.
네, 한번 읽어보고 싶기도 하고, 네, 한번 그렇게 해보겠습니다.
보고, 예, 우리 다음 학기 때 한번 좀 더, 예, 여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고, 예, 고생하셨습니다.
<laughs> 네. 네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